그래, 투표한다고. 투표하면 되잖아. 제가 정말 많이 좋아했죠. 제가 정말 많이 좋아했어요. 안녕, 잘 지냈어? 나 안 보고 싶었어? 난 너 진짜 보고 싶었는데. 캠퍼스에 너 없으니까 너무 외롭더라. 지금 총학이랑 헤어진 지는 11개월 정도 됐고요. 이제 같이 만날 때는 중간고사 간식도 같이 먹고, 그리고 연고전 전야제도 같이 보고, 그리고 신촌역에서 셔틀버스도 같이 타기도 하고.
너 뭐해? 계절학기 듣게?
응, 등록금 인하됐대. 같이 듣자. 학교에서 같이 무언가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학교 들어와서 처음 해보는 게 너무 많았었는데
저희 오늘 투표하기로 했잖아요. 지금 왜 게임하고 있어?
투표 어디서 하는데?
아니, 문자 안 왔어? 문자, 빨리 문자 들어가 봐. 거기에 링크 왔을 거야. 투표해야지.
총학이 옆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도와줘서 성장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X랑 헤어지고 나니까 그 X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 X의 존재 자체가 저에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.
On a sentimental day with the rain crying over my head, I
저는 총학과 재회할 생각으로 나왔습니다.
see you back at your place.
투표만 한다면 가능하지 않을까요?
Ring me when you get a chance. I'll be over before you can say I miss you like yesterday. Maybe I just feel alive. 늘 그런 건가 봐. 그런 내 맘을 잘 모르나 봐. In the past we lied. 서로 감은 밤.